자, 다음 두 문제는 여러분이 충분히 잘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미지수를 최대한 적게 사용해서 푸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두 문제를 준비했으니까 잘 보도록 해봐요. 자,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limit x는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fx는 2. 나 x는 2로 갈 때 x-2분의 fx는 7. 이럴 때 f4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첫 번째를 우리 해석해 봅시다. 자, 일단 여기서 x는 무한대로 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분모도 무한대로 가니까 분자도 무한대로 가야지. 그리고 여기서 유한한 확정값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분모, 분자가 차수가 같아야 되고 그 계수가 바로 요 값이 되는 것이므로 fx는 바로 뭐가 된다? 2차식이 되면서 최고차가 2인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여기에서 아, fx가 2로 시작하는 2차구나 라고 해서 여러분이 혹시 ax 더하기 b라고 놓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놓아도 답은 나옵니다. 그러나 식을 여러 번 써야 되고 시간을 거기서 많이 소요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처음 이런 식의 문제를 접할 때 이미 경쟁에서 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뒤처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지. 미지수를 두 개를 만들지 말고 일단 fx는 2로 시작하는 2차 함수구나라고 여기까지만 세워놓은 다음에 다음을 또 해석하러 갑시다. 자, x가 2로 가는데 x 빼기 2, 그럼 분모가 0으로 가죠. 그러면 분자도 0으로 가야지. 왜? 왜냐하면은 유한한 확정값이 나왔기 때문에 분모가 0이면 분자도 0으로 간다는 거 여러분 알잖아요. 자, 그러므로 아, fx라는 것은 x-2라는 인수를 갖는구나. x-2라는 인수를 갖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럼 이 두 개를 통해서 우리는 뭐를 자, 찾아내는 거예요? 아, fx는 2로 시작하는데 x-2라는 인수는 반드시 갖는구나 라고 해서 x-알파, x-알파 이렇게 fx를 미지수 알파 하나만 놓고 fx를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게 실력의 첫 단추예요. 자, fx는 이렇게 만들어졌어. 자, 그러면 이 상태를 어디다? 나에다가 살짝 올려놓는 거죠. fx 자리에. 자, 2로 시작하면서 x-2, x-알파, 여기서 x-2, x가 2로 갈 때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약분이 되면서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자, 이것은 2의 2-알파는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알파는 2분의 7이 되고 알파는 얘가 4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알파 대신에 여기다 쏙 집어넣으면은 바로 fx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fx는 2의 x-2, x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된 상태에서 f4 여기다가 4만 넣으면 되는 거죠. 4를 이렇게 되면은 자, 이것은 자, f4는 뭐가 돼요? 2 곱하기 여기 4 집어넣으면 2에다가 여기다가 4 더하기 2분의 3인 거죠. 이 상태에서 자, 이거를 통분하려고 여러분 또 애쓰지 마세요. 통분하려고 하지 말고 통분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이게 얼마예요? 4죠. 4니까 4, 4 어때? 4, 4, 16에다가 이렇게 전개하면 약분돼서 2, 2, 3은 6. 그래서 답은 22 이렇게 금방 나오는 거지. 여기에서 통분하는 시간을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숲속에서 나무만 보지 말고 전체를 봤을 때 아, 이대로 전개하면 바로 통분할 필요 없이 답이 나오는구나. 이런 것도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속에서 깨달으면서 시간을 줄이는 그러한 실력을, 보이지 않는 실력을 키워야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유사한 문제를 한 번 더 연습해 봅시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은 이랬죠? 자, 가를 좀 살펴보니까 x가 무한대로 가고 x제곱분의 fx-3 x세제곱 값은 2라고 되어 있고 나에서는 x는 0으로 가고 0분의 fx 그것은 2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첫 번째 가의 식에서 우리는 어떤 정보를 알 수 있냐? 아, 이게 지금 분모가 2차니까 분자도 2차식이어야지 차수가 같아야지 이렇게 유한확정값을 갖는다. 그러므로 fx는 이것이 없어져야 되니까 처음 시작할 때 3x 세제곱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고 여기 1분의 2가 있어야 여기 2가 되는 거니까 플러스 2x제곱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이 상태에서 2차니까 ax 더하기 b라고 놓지 말라고 그랬죠. 놓지 말고 이 상태에서 더하기 모시기 가겠군 이라고 잠정적으로 설정한 다음에 나를 해석하러 가는 거예요. 자, x가 0, 그럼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어야 되므로 f0도 0이란 얘기지. 자, 그러면 여기서 뭐를 알 수 있어? 아, fx는 x라는 인수를 갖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죠.
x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fx를 이 상태에서 어떻게 마무리할 수가 있겠어요? 자, fx는 3x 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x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니까 ax 딱 이렇게 fx를 설정하면은 아, x로 묶여서 이렇게 x로 묶여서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 이렇게 아, x라는 인수를 갖는 거로 이렇게 미지수를 정하면 b라는 미지수 없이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fx 이렇게 나왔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요거를 요 위에다가 fx에다 숑 올려놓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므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x 이렇게 돼 있죠. 3x 제곱 3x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돼 있어. 이 상태에서 x가 없어지고 여기에서 이제 0을 집어넣으면 0, 0 집어넣으면 a가 바로 어떻게 돼요? A가 2가 되는 것이죠. a는 2가 나왔어. 자, 그럼 다 나왔으니까 fx는 x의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 이렇게 fx가 마무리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태에서 f1 집어넣으니까 1, 1 다 집어넣으면 f1 값은 바로 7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겠네. 자, 잘 봤죠? 여기서 배운 거는 뭐였어요? 우리가 미지수를 여러 개로 세우지 말고 미지수를 처음 식을 세울 때부터 미지수를 줄여서 식을 만드는 연습을 하라 라는 게 요 문제의 두 문제의 포인트였으니까 이러한 방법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처음 배울 때부터 잘 길들여서 자, 시간을 줄이는 그런 첫 기틀을 마련하기를 바래요.